코로나십구 자가격리자 관리와 관련해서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있었는데요. 자가격리자 관리의 허술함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일이 대구에서 벌어졌습니다.
자가격리를 해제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할 진단검사를 하지 않았다가 뒤늦게 양성 판정을 받는 일이 생긴 겁니다. 오늘 첫 소식 조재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오늘 달성군에서 나온 확진자 두 명은 동거가족 가운데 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아 지난달 이십일일부터 이 주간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자가격리는 지난 삼 일 끝났지만 해제 전 검사는 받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해제 뒤 이상 증세가 나타나자 스스로 병원을 찾아 검사받은 결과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팔십 대 고령에다 확진자와 밀접 접촉한 동거 가족으로 격리 해제 전 검사를 반드시 받아야 하는 대상자였습니다.
확진자 동거가족이니까 해제 검사를 하는 게 맞는데 해제 전 검사는 안 됐습니다. 예. 실거주지 주소가 착오가 있었는지 예. 저희들 지금 원인을 파악하고.
대구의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최근 하루 열 명 안팎을 기록하다 십육 일 만에 이십 명대로 늘어났습니다. 시설을 통한 집단 감염보다 가족이나 지인을 통한 감염이 가장 많고 경로가 확인되지 않는 비율도 이십 퍼센트를 넘고 있습니다.
가족이나 지인, 직장 관계로 확진되는 사례가 가장 많습니다. 어, 우리 이번 설에는 어, 가급적이면은 가족 간의 모임이나 어, 여행 이런 거를 자제해 주시고.
경북에서는 어제 확진자가 한 명에 그쳤다가 하루 사이 여섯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지역 간 이동이 많은 설 연휴를 앞두고 가족, 지인 감염이 늘어나고 있고 허술한 자가격리 관리까지 드러나며 코로나십구 방역은 다시 한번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한입니다.